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황현필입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와, 이번에 연휴가 깁니다. 제가 명절이면 항상 우리 역사상 최고 최악 시리즈를 전개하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또 가져주십니다. 요즘에 뭘 할까 고민하다가 <laughs> 일상에서 신친일파들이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역사상 최악의 친일 매국노가 누구인가 이렇게 강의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청해 주심으로 인해서 이 반면교사 삼고 역사적 경각심을 일깨우는 측면에서라도 저는 이 강의를 찍겠다. 저라고 명절에 기분 좋은 강의 찍고 싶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강의 들으면서 교훈도 삼고 보람도 느끼고 또 웃을 수 있는 강의 들으면 좋지만 이 친일파들 이야기하는데 저라고 기분 좋겠습니까? 듣는 여러분들하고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래도 강의를 해야죠. 자, 제가 7명 선정할까 5명 할까 3명 할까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만 제 나름대로 그리고 우리 역사 바로 잡기 연구소에서 6명을 선정하여 이 6명 어떤 인물인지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역사상 최악의 친일 매국노 첫 번째 인물 나이 순서대로 선정했습니다. 저는 우범선란 인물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보통 1세대 친일파로 더 유명하기는 조금 박영효 같은 인물, 갑신정변 당시에 김옥균 등과 함께 주역이었죠. 갑오 2차 개혁을 이끌고 하여간 나쁜 친일 행위를 많이 합니다만 그래도 제가 강의하는 입장에서 이런 인물을 알리는 게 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우범선을 잡았습니다. 우범선은 조선의 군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입장에서 가장 가슴 아픈 사건 중에 하나가 을미사변이라는 데는 다들 동의하죠. 을미사변 때 일본군에 의해서 민비가 시해당했습니다. 이 민비 명성황후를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역사상 최악의 인물로 보기도 하고 우리 역사상 정말 압도적인 최악의 여성 인물임은 분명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왕의 왕비 국모가 잘못됐으면 우리 백성들이 끌어내리든지 혼을 내든지 해야지, 이게 일본군이 우리 궁궐에 들어가서 정말 비참하게 민비를 시해했는데 이걸 일본인들에게 죽여야 될 사람 죽였다고 잘 죽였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우리 군인들이 일본의 왕성에 가서 지금 소위 일본인들이 이야기하는 자신들의 왕 천황의 부인을 죽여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일본의 자존심에 이렇게 큰 스크래치를 내본 적이 없다고요. 이거는 당시 조선인들은 정말 비극이었습니다. 이건 당연히 분노할 만한 상황이죠. 그래서 을미사변은 절대 용납이 안 됩니다. 근데 그 을미사변에 조선인 군인으로 앞장섰던 인물이 바로 이 우범선입니다. 여러분, 이 우범선은 당시 해산명령을 받은 훈련대 대장으로 이게 일본의 그 민비를 시해했던 낭인들과 함께 나란히 궁궐담을 넘었고 실제로 민비 명성황후 얼굴을 잘 알지 못하는 일본의 자객들에게 이 사람이 민비다 명성황후이다 확인시켜준 측면도 있고, 그리고 일설에 의하면 그 시해된 민비의 시체를 겁탈했다, 시간했다. 우범선. 그러니까 이게 일본인들이 그렇게 시켰다는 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선의 왕비가 조선인에게 능욕을 당해야 이게 조선 자존심을 정말 발로 지근지근 밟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을미사변 이후에 우범선은요 도저히 이 조선 땅에서 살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일본으로 망명을 갑니다. 도망간 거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가 친일매국노들 많이 죽이지 못했지만 이 우범선은 일본에 있으면서조차도 당시에 끊임없이 자객의 위협을 받습니다. 그러다가 자객 고영근에게 죽음을 당하게 되는데 이 고영근이 그냥 일반 자객도 아니고 조선에서 어디 뭐 관찰사까지 했던 인물란 말이죠. 죽여야 될 사람이니까 가서 고영근은 그 우범선을 죽였고, 당연히 당시 대한제국에서는 고영근을 사면을 시켰고, 문제는 이 우범선 아들이 그 유명한 우장춘 박사라는 데 있죠. 근데 우리가 우장춘 박사가 참 훌륭한 게 자신의 아버지 우범선이 어찌 보면 자신의 뿌리인 조선에 이렇게 극악무도한 일을 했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어찌 보면 일본에서 끝까지 공부를 했으면 노벨상까지 받을 만큼 천재였던 우장춘이 자신 아버지의 조국에 대한 잘못을 씻기 위해 내가 가난한 한국 땅에 와서 먹을거리를 조금이라도 더 만들어주고 내 나라에 희생하고 헌신하겠다라고 왔고, 그래서 그 우장춘 박사에게 훈장이 수여되려고 할 때조차도 아버지 우범선 때문에 훈장마저 제대로 수여되지 않았고, 실제로 우장춘 박사가 죽기 직전에서야 훈장이 수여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 가슴 아픈 현대사 중에 한 명이 우범선과 우장춘 박사다. 그래서 저는 민비시에 앞장섰던 조선 군대의 어찌 보면 장성이나 다름없었던 우범선이 우리가 기억해야 될 최악의 친일매국노 중에 한 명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인물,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알만한 망고의 매국노 이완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외교권 빼앗기는 을사조약, 을사늑약, 이 을사오적이라고 이름 들어보셨습니까? 이완용, 이지용, 이근택, 권중현, 박제순. 그러니까 을사오적이 있고 바로 2년 후에 1907년에 한일 신협약, 정미조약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이 정미조약 때 군대가 해산되고 일본이 조선인 장관 밑에 차관을 임명해서 일본인 차관, 이 차관 정치하겠다는데 여기에 앞장선 7명을 우리가 정미칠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3년 후에 1910년 한일 병합조약 체결 당시 역시 이에 앞장섰던 당시 대한제국의 대신 8명을 경술국적이라고 합니다. 보통 뭐 두 번 이름을 올린 인물들은 몇 명 있습니다만, 야, 을사오적, 정미칠적, 경술국적에 이름을 모두 올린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삼관왕을 달성한 유일한 인물이 바로 이완용이죠. 이완용은 이 트리플 크라운 이외에도 1907년에 일제가 강제로 보안법을 제정합니다. 이 보안법이라는 게, 아니 일본이 조선을 병합한 데 있어서 반대하는 조선인들을 뭐 잡아들이는 이런 법에 대한 명령이죠. 이 보안법이 일제강점기 1925년에 치안유지법, 대한민국이 수립되고 1949년에 제정된 국가보안법의 전신이나 다름없으니까 이완용이 이 땅에 남긴 유산이 상당히 크단 말이죠. 그리고 1909년에 기유각서를 체결해서 사법권을 일본에 넘기는데도 앞장섰던 게 바로 이완용입니다. 여러분, 한일 병합조약을 체결할 때는 애초에 그냥, 아니 그러니까 을사늑약 때만 하더라도 이완용은 학부 대신에 불과했는데 을사조약 체결하는데 이완용이 앞장섬으로 인해서 일본이 이완용을 점 찍은 거죠. 아, 쟤가 정말 정말 제대로 매국 행위를 해줘서 우리를 도와줄 친구구나. 그래서 바로 대한제국의 총리 대신으로 승진을 시키고 나서 정미칠조약이나 한일병합조약을 이끌어 가는데, 이 한일병합조약 때는 애초에 3대 통감 테라우치, 얘랑 손잡고 한일병합조약을 체결하는데 이 테라우치가 그대로 이제 조선 총독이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매국했던 대가로 이완용은 엄청난 재산과 일본으로부터 자기를 수여받긴 합니다만 이재명에게 칼침을 맞음으로 인해서 이완용은 건강을 잃죠. 그래서 1926년 죽을 때까지, 그러면 1910년 한일 병합조약 체결이고 그 직전에 이재명 의사의 의거가 있었고 1926년 죽을 때까지 16년간은요 이완용은 말을 할 때마다 폐에서 빽빽 소리가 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야, 친일과 매국의 대가로 많은 재화와 일본으로부터 자기를 받았지만 건강을 잃었던 이완용인데 얘는요 일제강점기까지 끝까지 친일 매국 행위를 계속하는데요. 우리 창덕궁, 여러분, 조선의 법궁이 경복궁이었는데 이 경복궁이 임진왜란 때 불타고 한참 후에 300년 후에 대원군에 의해 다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 조선 후기에는요 우리 군주들은 거의 창덕궁에서 생활했단 말이죠. 근데 이 창덕궁을 일본 황실의 별궁으로 만들자라고 했던 게 이완용이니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3.1운동 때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저렇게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7,000명이 죽어나갔던 그 3.1운동 때 일본을 비판하기는커녕 시위라는 게 꼭 힘도 없는 애들이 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던 게 이완용 아닙니까? 이런 기회주의자들 때문에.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 이완용이 죽었을 때 장례식이 너무너무 성대하게 열렸다는 거고, 여기에 하객만 무려 1,300명이 참석했다라고 하니 뭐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완용은 트리플 크라운, 뭐 만고의 매국노. 저희가 지금 6명을 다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완용 관련 길게 찍은 영상들도 분명히 있으니까 이렇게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떠오르는 친일파, 요즘 많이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윤덕영을 선정했습니다. 이완용 이상 가는 매국노라고 하는데, 아니 실제로 이완용만큼 매국노는 찾기가 어렵고요. 왜냐하면 이완용이 아무래도 대한제국의 총리 대신이었고 얼굴마담이었기 때문에, 또 실제로 조선이란 나라가, 대한제국이란 나라가 일본에 합병되어가는 과정에서 가장 큰 힘을 썼던 건 이완용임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윤덕영은 친일매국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좀 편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완전히 더 양아치적이었던 측면이 있죠. 이 윤덕영은 경술국적에만 이름을 올립니다. 근데 실제로 이 한일병합조약에 순종, 당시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제 순종의 국새가 찍히지 않았고 행정용 어새만 찍혔기 때문에 이게 무효다 이런 말이 있기도 합니다만, 그 어새조차 찍히는 게 싫었던 순종 황제의 비였던 순정 효황후가 그 어새를 들고 도망가 버립니다. 황제 순종보다 훨씬 낫죠, 황후가. 도망가가지고 대신들이 쫓아오니까 그 어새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자기 치마에 집어넣어버린단 말이죠. 치마폭 속에. 아무리 대한제국의 대신이고 일본에게 점수를 따고 싶다고 하더라도 현재 대한제국의 황후마마의 치마에 손을 넣어가지고 어새를 빼앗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치마에 손을 넣은 인물이 있었으니 이게 바로 윤덕영이죠. 물론 윤덕영은 당시 순정효황후가 자신의 조카였고, 그러니까 순정효황후가 큰아버지 어떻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울부짖었지만, 그렇게 어새를 빼앗은 윤덕영은 그 울음을 무시하고 참 잔인한 미소를 짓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한일병합조약 체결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윤덕영이 앞장서서 친일했고, 그 대가로 또 어마어마한 부를 <laughs> 누리게 되는데, 그 서울에 지금 서촌 지역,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땅만 놓고 비교를 하면 이완용보다 몇 배 많았습니다. 거기에 자신의 호가 벽수니까 벽수산장이라는 기가 막힌 거의 궁궐 이상 가는 현대식 뭐 축구장 몇백 크기의 마당을 가지고 있었다는 그 궁궐 같은 벽수산장을 지어놓고 사는데, 이 벽수산장 위치가 서촌 북쪽에 있었기 때문에 경복궁의 근정전을 그대로 내려보이는 위치에 있었단 말이죠. 이런 무슨 무례한 행위입니까? 물론 자기도 눈치 보여서 그 벽수산장에서 그렇게 오래 머물지는 못했지만, 그 윤덕영이 살아생전에 벽수산장에 가서 일본인들과 외국인들 데리고 많이 연회를 베풀고 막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오죽하면 윤치호 일기에, 근데 문제는 이렇게 일기를 썼던 윤치호 역시 친일파로 인정되고 있는 윤치호 역시, 야, 영어 사전에도 윤덕영의 친일 행위에 대해서는 영어 단어로 뭐가 표현할 수 없다라고 일기에 남겼을 정도니 윤덕영의 친매국 행위도 장난이 아니었다. 이완용이나 윤덕영이나 그 후손들이 자기 조상의 땅을 찾겠다고 소송을 걸어서, 이게 이완용은요, 이완용이 자기를 받고 그 아들 이양구가 자기를 받고 그 손자였던 이병문과, 제 이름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기를 받고요. 증손자가 토지 되찾는 소송을 해서 찾아가가지고 캐나다에서 캐나다인으로 잘 먹고 잘 살고 있다. 후손들이 그렇게 산다는 걸 저는 그렇게 알고 있고, 윤덕영 후손 역시 땅을 되찾기 위해 소송을 걸었으나 다행히 윤덕영 후손은 패소했다. 그래서 우리 역사상 최악의 친일 매국노, 저는 세 번째 인물로 윤덕영을 선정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인물을 가야 되는데, 앞서 이완용이나 윤덕영은 어찌 보면 정치가로서 친일 매국 행위를 했던 인물이죠. 여러 인물들이 있습니다. 을사오적도 있고 뭐 이하영 같은 인물도 있고, 또 그 휘문재단의 유명한 민영휘 같은 정말 어마어마한 부를 누렸던 인물도 있고, 최악의 친일 매국노 단체인 일진회를 만들었던 송병준, 이용구 같은 인물들이 있었습니다만 저는 이완용이나 윤덕영을 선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네 번째 인물은 와, 당대 조선의 지식인들에게 가장 뭐라고 할까요? 비극감이라는 표현이 맞나요? 그런 좀 비애를 안겼던 인물, 춘원 이광수입니다. 여러분, 이광수가 어린 시절 부모를 잃고 막 가난했으나 너무 영특해가지고 실제로 또 일본에 유학을 갔던 게 일진의 이용구나 이런 사람들이 어렸을 때 이광수가 너무나 뛰어나니까 일본에 유학을 보내준 측면도 있는데, 그렇게 해서 돌아온 이광수가 우리 역사상 최초의 근대적 장평소설이었던 무정을 쓰는데, 이 무정이 당시 1만 부가 팔렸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면, 여러분 당시 문맹률이 뭐 70% 80%고 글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 없는 상태에서 당시 한양 인구가 20, 30만인데 그 중에 1만 명이 읽었고, 그럼 당시 책을 서로 돌려보는 상황인데 당시 조선의 지식인들은 그 무정이라는 소설을 다 읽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무정을 썼던 이광수가 어찌 보면 국민적 스타가 되고, 또 이광수가 일본에 유학가 있을 때 그 유명한 28 독립선언문을 썼던 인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임시정부에서도 이광수야 이리 와라. 그래서 임시정부의 기관지 독립신문의 발행인까지 하면서 어찌 보면 이 젊은 천재문인 이광수가 독립운동의 발을 분명히 담그고 있었고, 이광수를 가장 아꼈던 인물 중에 한 명이 안창호인데, 여자친구랑 사랑을 하고 싶었는지 어쩐지 임시정부가 위기상황에 빠졌을 때 국내로 돌아오면서부터 바로 친일 행위를, 그러다 보니까 혹시 제 임시정부에 있을 때부터 밀정이지 않았냐 이런 설이 있죠, 이광수가. 그러면서 이광수가 개벽이라는 잡지에 민족 개조론을 씁니다. 이 민족 개조론을 통해서 조선인들의 열등의식을 이야기하면서 조선인들의 자존심을 건드렸단 말이죠. 요즘 같은 때 이광수가 야, 한국인들은 이런 부분이 문제야, 이런 부분을 개선해가면 더 좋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 되지만, 이게 어찌 보면 조선인은 일본인들에게 식민지배 당함이 마땅하다라는 식의 민족 개조론을 썼고, 훗날 동아일보의 민족적 경륜이라는 걸 쓰면서 아예 와, 그래서 대놓고 친일을 하는데, 당시 이제 민족주의자들 중에 사회주의가 아닌 민족주의자들 중에 독립운동 하려는 사람들이 있죠. 이들은 일제와 타협하지 않습니다. 이상재 같은 선생님이 대표적인 인물인데, 국내에 있었던 민족주의자들 중에 일제와 타협하는 타협적 민족주의자의 대표 인물이 바로 이광수가 되고, 그래서 이 이광수가 민족 개조론이나 민족적 경륜을 통해서 자치를 주장하는 측면이 있단 말이죠. 무슨 말이냐?
현재 일본의 식민 통치를 인정하고 우리가 조선 총독부에 가서 총독도 하고 총감도 하는 게 낫겠다. 그리고 현재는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식민 지배할 준비가 돼 있지 않으니 준비하자. 막 이런 준비론 같은 걸 이야기했으니 어찌 보면 은연중에 친일을 그렇게 계속하다가 나중에 중일전쟁 발발하고 이제 전시체제로 돌아서면서 아예 이광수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일본 천황을 위해 전장에 나가자고 학도병을 장려하는 강연만 수백 번을 합니다. 할 말이 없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이광수처럼 친일을 했던 뭐 예를 들어서 문인들 중에 친일파들이 너무 많아요. 최남선이라든지 최린이라든지 서정주라든지 김동인이라든지 유치진이라든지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상당수는 그래도 해방을 맞이하고 내 친일은 이랬으니 안타깝다, 잘못했다라고 많이 반성하기도 하거든요. 또 다른 타협적 민족주의자 최린 같은 경우는 나는 우리가 진짜 독립될지 몰랐다. 그래서 조선인들이 일본인들에게 차별당하지 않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빨리 일본화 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해서 친일에 앞장섰지만 우리가 독립을 해놓고 보니 내 생각이 틀렸다. 나를 종로사거리에 묻고 사람들이 나를 돌로 쳐서 죽여도 할 말이 없다. 그러니까 최린에게는 나름 좀 동정심이라도 가잖아요. 이 새끼는요, 이광수는요, 욕 나옵니다. 해방 이후도 자신의 친일을 아주 정당화하고 혹여나 자기 자식이 누군가에게 두드려 맞아 죽을까봐 애국가부터 먼저 가르치고요. 그러다가 한국전쟁 때 북한에 <laughs> 체포당해서 이 김일성이 또 이광수를 그렇게 싫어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광수가 어찌저찌 해가지고 폐병으로 북한에서 죽었고, 뭐 일설에 의하면 그 폐병으로 죽은 이광수의 무덤에 미군이 폭격이 떨어져 가지고 무덤마저 사라지고 훗날 거기 아파트가 올라섰으나 이 김정일 시대에 와가지고 이광수가 북한에 묻혀 있다는 걸 좀 자랑이라도 하려는 듯이 아파트를 다시 밀고 이광수의 유해를 끄집어내서 <laughs> 뭐 무덤을 만들어줬네 어쨌네 합니다만 뭐 그거는 크게 관심도 없고요. 당시 당대 지식인 중에 가장 앞장선 친일 매국노 춘원 이광수가 있었다. 다섯 번째 인물로 그래도 친일파 가장 많았던 집단이 해방 직후에는 누가 뭐래도 경찰 집단이었습니다. 하판락 같은 유명한 고문 기술자도 있습니다만 이게 우리 역사를 꼬아버린 악질 친일파 중에 한 명이 저는 노덕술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1920년에 그 일본의 사이토 총독을 암살하려고 했던 강우규 의사, 이 강우규 의사가 연세가 당시 60 정도 되셨고, 여러분 저기 어딥니까? 서울역에 가면 강우규 의사의 동상이 있지 않습니까? 이 어르신을 잡아다가 혀를 뽑는 고문을 했던 게 바로 노덕술란 말이죠.
그러니까 일제강점기에도 독립운동가들이 노덕술라고 하면 치를 떨었습니다. 뭐 손톱을 뽑는 건 뭐 예사고. 이제 이거는 정확하게 이거는 증언에 의해서만 우리가 회자되고 있습니다만, 해방되고 나서도 이 노덕술 같은 친일 고문기술자가 숙청되기는커녕 수도청의 수사과장, 서울시 수사과장까지 승진해가지고 이 노덕술이 당시 남한으로 들어왔던 김원봉을 잡아서 너 빨갱이지라고 고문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김원봉이 그 고문당하고 나서 술을 마시면서 3일 밤낮을 호랑이 울음소리를 내고 억울하고 분해서 울었다는 거 아닙니까? 일제강점기도 한 번도 잡힌 적이 없었던 그 김원봉이 그 친일파 노덕술에게 해방된 내 나라 내 땅에서 고문을 당했으니 어쨌겠냔 말이죠. 문제는 반민특위에 노덕술이 끌려가게 되고, 그리고 상식적으로 노덕술은 반민특위에 끌려가기 전부터 이것 봐라, 나를 친일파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네. 그럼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친일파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공산당으로 매도해야 되겠다. 그리고 나 같은 친일파들은 반공투사로 변신하는 게 맞겠다라고 해가지고요, 일부 경찰들과 함께 반민특위를 주도하고 친일파들을 숙청하려고 하는 사람들을요, 38도선 근방에서 몇 명을 막 죽이려는 그런 작정을 쓰고 그 명단까지, 죽여야 될 명단까지 작성하고 이거 다 걸려듭니다. 죽여놓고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저 빨갱이가 저 북한으로 건너가려고 할 때 우리가 그걸 막으려다가 잡아서 죽였어 하고 반민특위를 이끌어가면서 친일파를 숙청한 데 앞장서는 사람들 미리 죽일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신들은 반공투사로 변신하려고 해서, 어찌 보면 미군정식의 친일파들은 반공투사가 되고 독립운동했던 사회주의자들은 매국노 빨갱이로 이렇게 정말 남한 역사가 더럽게 꼬이는데, 그걸 앞장서고 실천에 옮기려고 했던 게 바로 노덕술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노덕술이 반민특위에 끌려갔을 때 이승만이 노덕술하고 실제로 일면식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주변 경찰들이 노덕술이 꼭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시 경찰들이 친일파가 너무너무 많았고 특히 경찰 간부는 다 친일파였기 때문에 노덕술이 만약에 반민특위에서 뭐 숙청을 당하게 된다거나 그렇게 되면 자신들의 지위와 자리가 위기에 빠지게 되니 그 노덕술을 다 구출하고 구해야 된다라고 이승만에게 압박을 넣고, 그래서 그 노덕술이 잡혔는데 대한민국 경찰이 국회, 헌법기관 국회에서 만들어진 반민특위를 공격해가지고 노덕술을 구출하면서 사실상 반민특위가 해체되면서 우리 친일파 처벌이 실패되게 됐으니, 이 노덕술이라는 친일파 한 명이 일제강점기 우리 독립운동가들을 수없이 많이 고문했고 또 해방 이후에도 수사과장이 돼서 그 독립운동가들을 사회주의자 빨갱이라고 하면서 고문했고 그 악질 친일 매국노 새끼가 반공투사로 변신해가는 그 과정과 그 계획을 실제로 이 땅에서 실천하려고 했던 놈이고, 반민특위에 끌려갔던 그 노덕술을 대한민국 경찰들이 구해내는 과정에서 반민특위가 해체되면서 사실상 법적으로 제대로 된 친일파 처벌을 단 한 명도 못하게 되는 이 더러운 역사가 거기에 노덕술이 너무 깊게 개입돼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역사상 최악의 친일 매국노 중에 노덕술을 꼽지 않을 수 없다. 자, 우리 역사상 최악의 친일 매국노 마지막 인물 누구를 선정할까 하다가 나이 순서대로, 나이는 노덕술하고 동갑이더라고요. 그런데 아니, 친일 매국 행위를 뭐 남자만 했겠습니까? 여자도 했겠죠. 여성 친일 매국노들 중에 뭐 박마리아 여사, 그 누굽니까? 이승만 밑에 이기붕 부인이었던, 그리고 배정자. 야, 진짜 약간 스파이 느낌, 밀정 느낌, 이토 히로부미랑 그때부터 시작해서 일제강점기까지 진짜 이건 와, 배정자 이야기도 재밌을 것 같고, 또 친일 문인들 많죠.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짐승이여 노천명부터 시작해서 모용수까지 친일행위가 상당했습니다만, 그래도 현재 우리 대한민국 사회까지 큰 자리에서 나름의 역할하고 뭔가 영향을 끼쳤던 인물이기 때문에 저는 여섯 번째 우리 역사상 최악의 친일 매국노로 이 인물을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화여대 초대 총장이자 이화여대에 가면 동상, 아주 지금도 이런 동상이 우리나라 최고의 여대에 참 세워져 있다는 게 비극이죠. 김활란입니다. 김활란이 처음부터 그렇게 친일 매국 행위를 했냐? 아니죠. 상당 기간 동안은 나름의 독립운동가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삽니다. 왜냐하면 유관순의 선배, 이화학당 선배이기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왜 하필 그 시기 전시 상황 때부터 친일 매국 행위로 돌아섰는데, 문제는 이 정신대 근로력, 그리고 위안부, 일본군 성노예 위안부 모집하는 데 있어서 그걸 찬동하고 그렇게 일본군의 승리를 위해 조선 여인들이 그만큼 헌신해야 된다라고 강연을 하고 위안부 모집하는데, 당시 조선의 최초 여성 박사 1호였던 이 여자가 그렇게 활동했다는 거에 대해서 이건 진짜 분노감을 금할 길이 없죠. 지금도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뭐 여성 사회단체에서는 이 김활란이 어찌 보면 가장 깨어있었던 근대 여성 1호 같은 이미지로 김활란을 약간 우상하려고 합니다만, 이거 친일 매국에 행위했던 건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기회주의자였죠. 그리고 해방을 맞이해서 이화여대 초대 총장이 되고 5.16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니까 미국까지 가가지고 5.16 군사 쿠데타의 정당함을 이야기하려고 했던, 이상하게 친일파들은 하나같이 왜 그런가 모르겠습니다. 꼭 서정주가 훗날에 전두환을 찬양하고 그 찬양시를 지었던 거랑 똑같단 말이죠. 그래서 요즘은 이대 학생들이 그 김활란 동상에 낙서도 많이 하고 손가락질 뻑큐도 날리고 그런다라고 하니, 뭐 고대에 가면은 뭐 김성수 동상이 뭐 세워져 있는 거랑 뭐 도찐 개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성 여러 친일파 중에 이화여대 초대 총장으로 동상까지 떡하니 세워져 있었던 이 김활란이라는 여성이 우리 위안부 할머님들 아픔을 생각하면 정말 이가 갈리는데 위안부 모집에 찬동하고 찬동 연설을 하고 다녔던 여성이었다라는 걸 알리면서 제가 우리 역사상 최악의 친일파 6명 우범선, 이완용, 윤덕영, 그리고 이광수, 노덕술, 김활란까지 저는 이렇게 6명을 선정했다는 말씀과 더불어 댓글에 야, 이들보다 더 악질 친일파 누가 있었다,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그런 인물들 달아주시고 함께 좀 이야기 나눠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명절 때 이렇게 우울하고 짜증나고 들을 다루는 역사니까 안타깝긴 하지만 이런 인물들이 있었고 이렇게 역사에 이렇게 기록이 남겨져 있고 나 같은 역사 강사가, 황현필 같은 역사 강사가 이렇게 이야기하니 자식들아 너희들은 절대 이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지금도 나라를 파는 사람도 있고 후대에 가서도 나라를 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당시에는 부귀영화를 누릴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역사는 그들을 이렇게 기록하고 후대 자손 대대로 욕이라도 쳐 얻어먹어야죠. 그렇게 부귀영달을 그 자손들이 누리는 것만 생각하면 화가 나지만 오늘 강의 이렇게 마무리하고 남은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